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이지요. 칠 장의 바로 앞부분에서 예수님은 황금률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에게 대접해라. 즉 비판하고자 할 때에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구하라 라고 하면서 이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특권이고 우리가 비판할 사람을 하나님께 맡기고 축복하는 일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문이 크다. 그리고 길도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지만 그 길은 마지막이 멸망이다. 그러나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길도 좁고 찾는 사람들이 적다. 그런데 그 길은 마지막이 생명의 길이다. 이것을 표현한 것은 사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말하죠. 우리의 양의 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좁은 문이지요. 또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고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그러면 거기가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 우리가 이 얼마나 주님의 말씀 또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 닮아가며 행하는가. 오늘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 이야기를 하시지요. 겉은 양의 옷을 입었다. 그러나 속에는 노략질하고 양을 죽이려는 일이다. 그래서 눈으로는 쉽게 알 수가 없지만 열매로 안다. 가시나무가 포도를 낼 수 없고 엉겅퀴가 무화과 나무를, 무화과 열매를 낼 수 없는 것 같이. 그래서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는다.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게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듣고 행해서 순종의 열매가 되면 그것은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도 은혜와 복을 나눌 수 있는 열매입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처럼 속은 일인데 겉만 번드르하게 해서 속이면 그때는 모를 수 있지만 열매가 나쁘다. 결국은 멸망이다. 오늘 이 십구 절 말씀에 불에 찍혀, 아, 찍혀 불에 던지운다 이렇게 말하죠. 나무가 도끼에 찍혀 불에 던져진다. 그래서 열매로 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짓 선지자 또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신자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이 주님의 뜻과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행해야 된다.
예수님이 오늘 이십일 절에 말씀하시죠. 천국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이십사 절에도 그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하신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뜻을 듣고 행하고 또 아버지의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바로 열매를 맺게 된다. 그리고 생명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거짓 선지자 같이 마지막 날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습니다. 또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 걸 모르십니까? 이렇게 말한다라는 거지요. 이것은 단순히 이 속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 사랑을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않고 겉으로 어떤 신비스러운 마술적인 뭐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 같은 모습으로 있고 또 권능을 행하는 것도 뭐 귀신들도 마귀도 행하니까 그런 모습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외형적으로 드러난 열매를 자랑하고 자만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은, 겉으로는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 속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분의 뜻대로 듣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고, 그래서 그 주의 뜻을 듣고 행함으로 순종의 열매를 맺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 뜻을 행한 것. 그리고 자기 뜻대로 행한 거예요. 주님의 뜻과 말씀을 듣고 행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실행한 것이니까 주의 이름으로 했다 그러면 뭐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속으로는, 속에는 거짓이 있는 거지요. 아까 이 거짓 선지자가 양의 옷을 입었지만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의 막 내 자신의 성공, 내 자신의 욕심, 내 자신의 영광, 내가 바라는 어떤 비전, 이것을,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비전과 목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말씀대로 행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가는 그런 내면의 신뢰와 믿음이 없이 내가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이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세운 집으로 표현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것은 그 겉으로 드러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으로 맺은 순종의 열매가 진짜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열매가 중요한데 그 열매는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그것을 듣고, 오늘 이십사 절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은 순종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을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은 순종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주의 뜻을 듣고 행한 열매, 마지막 완성되는 것이 열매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기초를 세운 집이다. 그래서 비가 내리고 홍수물이 나고 바람이 불어쳐도 비가 전혀, 집이 전혀 상하지 않는다. 그런데 내 말을 듣기는 들었어요. 그런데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내 뜻대로 행하는 겁니다. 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랑 맞지 않으니까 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행합니까? 자기의 뜻, 자기의 원하는 것을 행하면 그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 뜻을 듣고서 행하지 않는 불순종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그래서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몰아치면 그 무너짐이 굉장히 심하다. 그러니까 앞에 표현에서는 멸망이라고 표현했고 생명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 주님의 뜻을 듣고 행하는 이 순종의 열매, 이것을 하나님이 보세요. 예수님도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다른 사람들의 열매를 볼 때에 그렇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십칠 장 전반부에 나왔던 그 비판하지 말라는 내용과도 연관되어지는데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그분의 뜻을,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분의 말을 듣고 들은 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의 열매요.
비바람, 창수, 또 바람에도 이 무너지지 않는 생명의 길을 이르게 된다. 그렇지 않으면 멸망의 길이, 아, 무너짐이 심히 아주 대단한 그런 모래 위에 쌓은 집과 같이 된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열매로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거짓 선지자나 이 자기 자랑하고 교만한 사람들의 모습을 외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고 좁은 길을 기쁘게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은 하나님의 뜻을 듣고 행하여 순종함으로 맺어진 좋은 열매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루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을 시작으로 들은 대로 행하여 순종함으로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좋은 열매를 맺는 성도들로 살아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넓은 문 넓은 길을 쫓아가고 싶을 때가 참 많습니다. 또 때로는 저희들이 쫓아가곤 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주의 말씀대로 듣고 그대로 순종하여 행함으로 좋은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맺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좋은 열매를 맺은 것을 하나님 사용하셔서 이 땅에 힘들고 지친 어린 영, 잃어버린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좁은 문, 좁은 길을 기꺼이 담대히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